자, 본문은 야곱이 외삼촌 댁에서 풍성한 이제 재물들을 얻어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. 야곱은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은 후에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해서 14년 동안이나 불철주야 아주 열심히 성실하게 일했습니다. 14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그 갖은 술수로 뼈 빠지게 고생만 하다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결심을 합니다. 그러자 외삼촌은 이 고향으로 가고자 하는 야곱에게 더 좋은 조건을 내세워 붙잡아서 6년 동안 더 일하도록 합니다. 자, 그렇지만 야곱은 이러한 부당한 고용계약에도 불구하고 크게 번성하리라는 하나님의 그 언약에 힘입어 그 후 6년 동안 더 수고를 한 후에 많은 재물들을 모아서 20년째 되던 해